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베이징 ‘가오카오’ 첫날인데요. 오늘은 그 생생한 현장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가볼 곳은 전징룬 고등학교이거든요. 자오양구에서 좀 가장 큰 고사장 중 하나예요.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올해 ‘가오카오'는 두 가지 이유에서 좀 특별했는데요. 첫째는 올해 가장 큰 이슈였던 코로나19 때문이었죠. ‘가오카오'는 예전 같은 경우는 매년 6월 7일에서 8일 이렇게 이틀 봤거든요. 근데 올해는 7월 7일부터 10일까지 4일을 보게 돼요. 이틀이나 늘어났어요. 그 외에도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올해는 ‘新가오카오’ 첫 번째 해예요. 예전에 중국 ‘가오카오'는 문과와 이과로 나눠서 봤어요. 어문, 수학, 영어 필수 과목 외에 이제 문과 종합 같은 경우는 정치, 역사, 지리, 그리고 이과 종합 같은 경우는 물리, 생물, 화학 이렇게 선택 과목이 있었어요. 그런데 올해 수능은 더 이상 문과와 이과를 나누지 않아요. 그래서 어문, 영어, 수학은 그대로 필수 과목이고요. 나머지 6과목 중에서 이제 학생들이 자신 있는 과목을 직접 선택해서 보면 돼요. 중국의 ‘가오카오'는 한국의 수능과 비슷하면서 다르고 다르면서도 비슷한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11월 중순에 하루에 몰아서 보죠. 네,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틀을 봤고 이번에는 이틀 더 늘어서 4일 정도를 보고 있어요. 그 외에도 시험 과목이 비슷한데요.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도 이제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필수 과목이 있고 나머지 선택 과목이 있죠. 한국은 문과와 이과를 나눠서 선택 과목을 이제 선택을 하는데요. 중국은 올해부터 이제 문과와 이과를 나누지 않죠. 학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자신이 잘하는 부분을 선택 과목으로 선택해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리, 정치, 지리 혹은 역사, 생물, 화학 이렇게요. 네, 지금 저희는 전징룬 고등학교에 도착했거든요. 지금 시간이 8시예요. 8시인데 벌써 지금 많은 학부모들과 학생분들이 와 계시네요. 저는 사실 시험 볼 필요도 없는데 왜 긴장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중국 전통의 치파오를 입은 학부모도 있는데요. 시험날 치파오를 입는 이유는요. 치파오가 치마 옆부분이 트여 있잖아요. 이것을 카이차라고 하는데요. 치파오의 치와 카이차의 카이가 합쳐져서 지카이 더셩, 싸움을 시작하자마자 승리하다라는 뜻이 있대요. 시작하자마자 좋은 성적을 얻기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는 거죠. 예쁘지 않나요? 치파오도 예쁘고 마음도 예쁘고.
没准备什么，就是让他放松心情，要有自信，让他好好的发挥。饮食方面上，我们提前也是做了一下微调，也没有太大的调整。调整的话，他们的肠胃会不适，吃平时的那个饮食就是清淡，以清淡为主。
올해 베이징 까오카오에 응시한 학생은 거의 5만 명인데요. 방역 조치로 베이징시는 고사장 설치 학교와 시험장을 늘리고 예비용 고사장 설치 학교와 시험장도 준비했어요. 올해 고사장 설치 학교는 132개이고 그중 예비용은 22개래요. 게다가 모든 학교에서는 3개 이상의 예비 시험장을 준비해야 한대요. 시험장에 입장하는 수험생의 밀집도를 줄이기 위해 시험장에 입장하는 수험생 수는 30명에서 20명으로 줄었어요. 각 고사장 설치 학교에는 방역 일상 작업과 돌발 상황에 대해 전문적으로 책임질 방역시험 감독원을 배치했어요.
이제 수험생들이 차례대로 고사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제 고사장 설치 학교는 봉쇄 관리와 철저한 소독을 통해서 지금 학생들의 안전과 그리고 직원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어요. 수능 2주 전 그리고 3일 전에 건강을 확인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이제 체온을 측정해야 해요. 만약에 체온이 37.3도가 넘으면은 이제 따로 격리 휴게실에서 휴식을 취한 뒤에 다시 체온을 재요. 그런데 만약에 발열 혹은 기침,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따로 격리 시험장에서 시험을 교통 방면에 있어서도 일련의 조치로 가오카오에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고사장과 관련된 모든 버스 노선은 매회 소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침, 저녁, 러시아워 시간과 그리고 점심 휴식 시간에 배차 간격을 줄이고 그리고 이제 차량 횟수를 늘렸어요. 시험장 주변의 버스 노선은 경적과 방송을 금지하고 있고요. 교통부에서는 영어 듣기 평가 시간에 이제 주변의 교통을 통제하고 있어요. 사실 가오카오 서비스는 이뿐만이 아니고요. 일기예보 서비스 그리고 전력 공급 등 이제 순조로운 가오카오 진행을 하기 위해서 각 부서에서는 전시에 비할 만한 그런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어요. 이번에 수험생 학부모들은 워낙 부담이 컸죠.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워낙 짧았고요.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아야 하고 날씨도 너무 덥고 정말 쉽지가 않았어요. 학생 여러분들 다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 그리고 방역도 마지막까지 준비 잘 하시고요. 굳은 믿음으로 긴장 푸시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네, 여러분 파이팅이에요.